안녕하세요. 메가쓰리팝입니다. 빽다방과 긱스타가 만났다? 빽다방과 긱스타가 함께한 아주 특별한 PC방에 와봤는데요. 함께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이렇게 겉으로만 봐서는 빽다방 카페 같잖아요. 근데 또 안에 들어가면 PC방이래요. 그냥 이렇게 오셔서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대기석에 앉아서 커피를 마실 수도 여유를 즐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안에 들어가면 게임도 할 수 있고요. 어떤 커피와 함께? 빽다방 커피와 함께. 빽다방 긱스타? 매장 밖에서 키오스크로도 주문할 수 있는데요. 매장에서 먹어요? 포장해서 갈래요? 이렇게 두 가지로 주문할 수 있어요. 저는 뭐 먹죠? 빽다방 미니어도 메뉴가 정말 많은데요. 커피, 음료, 주스에이드, 백스치노, 차, 블랙펄, 디저트까지. 아, 정말 고민이 되는데 저는 빽다방에 왔으니까 백스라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해볼게요. 짠! 제가 이렇게 커피를 주문해봤는데 안에서 바로 커피를 만들고 계시네요. 빽다방 커피 최고! 이렇게 제가 주문한 커피가 나왔는데요. 점점 여기가 카페인지 PC방인지 헷갈리는데 저기 예쁜 자리가 있어서 한번 커피 타임 즐겨볼게요. 어머, 여기가 프랑스 파리냐고요? 빽다방 in 긱스타. 어머, 이렇게 고소하고 달달하다고? 이건 어디서? 빽다방 in 긱스타. <laughs> 자, 이번에 내부는 완전 대반전인 이 긱스타 PC방에 들어와 봤는데요. 밖에는 카페, 안에는 PC방. 정말 놀랍지 않아요? 이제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오면서 카운터가 있었고요. 정말 메뉴가 빽다방, XOXO 핫도그까지 다양한 두 브랜드가 합쳐져서 더 메뉴가 다양하고 풍성한 것 같아요. 보니까 빽다방 디저트 음료들도 있고 XOXO 핫도그랑 포테이토들도 정말 다양하게 있네요. 이따 다 먹어봐야지. <laughs> 해보니까 여기 이용할 수 있는 이용요금 충전 기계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보니까 진짜 여기 너무 신기하잖아요. 여기 이거 PC? PC 본체가 여기 위에 있어요. 심지어 하얀색인데 가로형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빠른가? 크로노스니까 뭔가 빨리 돌아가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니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와, PC 대수 그리고 자리가 정말 많아요. 자리도 엄청 많고 6자리씩 있어서 팀전하기에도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단체로 게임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보시면 블루에 실버에 노란색 포인트까지 빽다방이어서 그런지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세련됐고 진짜 프리미엄이 프리미엄 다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도 이제 깔끔하게, 아, 여기는 또 보시면은 이 모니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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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부런 커브드 모니터가 있네요. 헉, 여기 보니까 와, 헤드셋도 너무 좋은 거 있어요. 키보드도 긱스타 제품으로 이거 그거 아니에요? 방수 키보드? 헉, 그리고 여기는 1층만 있는 게 아니라 2층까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넓고 친구들이 많이 많이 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친구들이랑 놀러 오기 딱 좋지 않나요? 여자친구랑 커피도 마시면서 게임도 할 수 있고 이게 바로 프리미엄 PC 카페 아니겠습니까? 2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가 봅시다. 아이고. 근데 일단 로고하고 이 배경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인증샷 다? 짠! 여기는 2층입니다. PC방이 1층, 2층 이렇게나 넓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또 신기한 게 방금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이거 진짜 신기한 건데 이 장패드가 세계 최초 향 바이러스 코팅이 되어 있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파괴하는 게이밍 패드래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솔직히 게임하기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를 파괴하는 게이밍 패드가 있다니 진짜 사장님 너무 센스쟁이. 이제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와, 다 고급 제품으로 되어 있네요. 진짜 긱스타 키보드에 커브드 모니터 그리고 헤드폰까지 폭신폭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음 거 보러 갈게요. 와, 근데 내부 보이세요? 진짜 넓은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거의 10명이 와서, 단체로 10명이 와서도 게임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매장 한번 쑥 한번 보여드릴게요. 슉! 어때요? 진짜 넓고 진짜 깔끔하고 진짜 고급지고 그냥 PC방 같지 않고 너무 고급진 뭔가 카페 PC방 같다 할까? 너무 고급지지 않아요? 자, 이제 다른 곳들도 한번 여기저기 보러 가볼게요. 가볼까요? 짠! 여기는 흡연실이에요. 흡연실인데 여기 smoking 이런 로고까지 있어서 너무 아기자기하게 저같이 비흡연자인 사람들한테도 보기 좋고 냄새도 좋게 꾸며놓으셨는데 정말 너무 한눈에 봐도 깔끔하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세련되고 예쁘지 않아요? 2층 여기에도 이용요금 충전소가 있어요. 2층에서도 충전할 수도 있고 1층에서도 충전할 수도 있고 정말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PC방에 저런 거 보이셨어요? 저런 거 본 적 있냐고요? 뮤비까지 보여주는 <laughs> 그냥 일반 PC방이 아니라 뮤비까지 보여주는 PC방이라고요. 그래서 같이 오는 친구들도 게임하다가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뮤비가 나오면 관람도 하고 너무 좋지 않나요? 아, 근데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사람들이 아직 없으니까 여러분들 핫플 되기 전에 빨리빨리 와야 해요. 저도 너무너무 게임이 하고 싶어서 참을 수 없어.
일단 회원요금, 비회원요금이 있고 50분에서 이렇게 1,000원, 2,000원 단위, 3,000원 단위로 있고 33시간, 22시간도 있네요. 그리고 상품권 종류가 일단 너무너무 많아요. 진짜 이렇게나 많은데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 좌석도 미용석, 잔여석 해서 한 140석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비회원으로 1,000원어치 해볼게요. 짠! 저는 199번, 아니다! 1999번을 받았어요. 뭔가 숫자가 되게 특별하고 럭키하지 않아요? 일단 저는 이 PC 본체 아까 본 그 특별한 거, 신기한 거를 체험해보려고 여기에 앉아볼 건데요. 한번 저랑 이게 얼마나 더 빠른지 좋은지 테스트해봐요. 자, 이제 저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게임 배그를 해볼 건데요. 이제 싸우러 한번 가볼게요. 아, 맞다. 기다리면서 이거 봤는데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혼자 할 때는 이렇게 가림막하고 친구랑 왔을 때는 이렇게 같이 하고 너무 좋지 않아요? 이 가림막이 파티션이 움직여요. <laughs> 저 진짜 PC방에 이런 거 처음 봐요. 안녕. 제가 일단 이렇게 게임을 하기 전에 준비하면서 막 뛰어다녀 보는데 렉이 일단 하나도 안 걸리고 진짜 그래픽이 하나도 안 깨져요. 일단 모니터 일단 화질이나 이런 감도 이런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하나도 안 깨져. 버벅거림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다. 배그할 때는 또 이게 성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버벅거리면 화난단 말이야. 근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물결 같고 되게 움직이는 대로 색깔이 움직여요. 너무 예쁘죠? 저는 어디로 가볼까요, 여러분? 가방이 없어, 가방이. 아, 근데 아무것도, 아, 조끼. 오케이, 2렙 조끼. K2? 아니야. 이제 한번 다 장전을 해놓고, 와, 반동이 잘 잡히나 한번 봤더니 너무 잘 잡히네요. 일단 조준 너무 잘했지 않아요, 방금? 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너무 재밌다. 어떡해? 현기증 나. 총소리 나는데? 저기 있네요. 아, 제가 레드 도트도 있으니까. <laughs> 쌌지롱? 와, 화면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저 다 맞췄어요. 헉, 쏘고 숨고 쏘고 숨고 잘했죠? 바로바로. 아, 오랜만이니까 진짜 너무 재밌다. 아, 근데 배그가 고사양 게임이라 진짜 픽셀이나 이런 거 그래픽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하나도 안 끊기고 너무너무 감도도 좋고 움직이는 게 하나도 하나도 문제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심지어 너무 잘 보여. 이 풀 하나하나 잘 보이는 거 보이세요? 마치 내가 갈대숲에 와 있는 기분이랄까? 와, 진짜 게임 너무 잘 돼요. 너무너무 빨라. 좋아. 어?
<laughs> 아니, 그럴 수 없어. 아무리 컴퓨터가 좋아도 실력이 뒷받침돼야 하는데 저 잘하거든요. 근데 오늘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 이제 그냥 배고프니까 맛있는 거나 먹으면서 위로해야겠어요. 자, 이제 먹거리들을 주문해보려고 하는데요. 헉, 여기 보니까 빽다방 음료 또 디저트도 있고 엑소엑소 것들도 있고 핫도그, 콤보, fries, potato, side, 토핑, 라면, 떡볶이, 볶음밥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치킨 마요 덮밥, 돈가스 마요 너무 많은데 이렇게 브랜드들이 진짜 다양하게 빽다방 그리고 엑소엑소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뭐 먹죠? 아니 근데 PC방에서 빽다방 음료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게 실화예요? 어떻게 이렇게 시켜 먹을 수가 있죠? 너무 좋은 조합 아니에요? 혁신적이야. 와, 저 핫도그에 민트 초코라떼 그리고 소떡소떡까지 시켰는데도 10,000원이 안 돼요. 8,300원이야.
진짜다?
자, 이렇게 제가 주문한 소떡소떡 그리고 제가 진짜 기대하던 이 할라피뇨 치즈 핫도그 그리고 빽다방의 민트 초코라떼까지 이렇게 시켜보았는데요. 아, 뭐부터 먹죠? 현기증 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하나하나 먹어보면서 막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민트 초코라떼부터. 민트 초코라떼 치약맛 같다고 하는 사람 정말 화나요? 이거 어떡해요? 진짜 맛있는데? 이거 무슨 알갱이들이, 초코 알갱이들이 있는데 진짜 꾸덕한 초코 맛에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저 휴게소 가면 진짜 소떡소떡 꼭 먹거든요. 그래서 소떡소떡도 한번 시켜봤는데 저는 일단 sweet chili 소스로 한번 시켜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시죠? 소떡소떡 햄이랑 소세지랑 떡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소떡소떡이 sweet chili 소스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리네. 떡이 진짜 쫀득쫀득한데 소세지가 또 커가지고 진짜 너무 조화롭고 너무 맛있어요. 일단 sweet chili가 짱이에요. 칠리 어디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네. 짜잔! 이번엔 드디어 메인 메뉴 할라피뇨 치즈 핫도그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상추도 올려주시고 체다 치즈도 올려주고 소세지 그리고 할라피뇨, 양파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서 주시네요. 진짜 메뉴가, 그러니까 일단 디자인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햄이 상추풀에서 놀러다니는 기분이랄까? <laughs> 한번 먹어볼게.
와, 이거 진짜 새로워요. 살짝 무슨 느낌이랄까? 상추랑 고기랑 먹는 그런 고기쌈 알죠? 그거를 소세지 버전인 거예요. 핫도그 버전인 거예요. 그래서 핫도그 상추쌈 느낌이랄까? 근데 또 김치 이런 거 대신 할라피뇨가 잡아줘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완벽해 조화로가. 여기 보시면은 상추에 소세지에 양파에 치즈 소스에 할라피뇨까지 너무 삼박자가 따다다 완벽하게 잘 어울려져 있는데, 진짜 이거는 먹어야 돼요. 아니 진짜 할라피뇨가 심지어 매운 게 아니라 근데 이렇게 XX 핫도그랑 XX 소떡소떡 그리고 빽다방 음료까지 너무 이 조합이 완벽하지 않아요? 진짜 맛있는 XX 핫도그에 진짜 음료로 유명한 빽다방까지 만났다? 이건 못 참지. <laughs> 그리고 다른 데 PC방 가면은 외부 음식 반입 금지여서 이런 빽다방 음료도 들고 오지 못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와서 빽다방 음료도 시킬 수 있고 XX 핫도그도 시킬 수 있다니! 이게 바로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빽다방이랑 긱스타가 콜라보한 정말 신기한 새로운 혁신적인 PC방에 와봤는데 어떠세요? 진짜 도대체 누가 PC방이랑 카페랑 콜라보할 줄 생각했겠어요. 진짜 여기서 카페도 커피도 마시면서 게임도 하고 정말 최고의 조합이니까 다들 한번 놀러와 보세요. 빽다방과 게임을 하려면 어디로 와야 된다? 제주 연동점으로 와야 된다. 이렇게 빽다방 같은 대기업과 콜라보도 가능한 곳은 어디다? 이렇게 PC방과 창업이 가능한 점은 어디다? 바로 메가쓰리팝이다. 놀러오세요.